허벌나게 잘해. 야, 앉아서 여기 와서 찍어. 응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지? 어르신 좀 쉬어야 돼요.
아유, 괜찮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만큼 가는데 힘들었어요. 이런 거 잘해요. 응.
아유,
이 밭일은 타고났어, 우리가.
가발은 어디서 그렇게 잘, <laughs> 어디서 그렇게 잘 사셨어.
남대문 시장에서 샀는데 꼭 맞아요.
아,
꼭 맞아, 꼭 맞아.
아주 꼭 맞네, 진짜.
응, 아주 꼭 맞아.
응, 응,
응, 무슨 저기 미용실 한 것처럼 꼭 맞아.
응, 응, 응.
응, 응.
아주 파마를 참 잘했네.
잘했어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
응.
어르신 쉬어야지. 응.
아니야, 아유,
우리 영자도 밭을 잘 매요.
응. 아유, 영자씨 힘들어요.
난 정자요.
저 양반이 영자야, 참.
응. 저 양반은 영자고 옛날에는 거의 다가 다 자자였잖아요.
힘들어, 힘들어.
그죠?
그럼요.
자자 돌리.
근데 뭘 이렇게 싸서 들고 다니셔, 이건 뭘.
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보따리 이고 다녔잖아요.
그래서 이고 나오신 거야?
어, 그 컨셉이요.
어, 맞아.
텔레비에서 많이 봤는데 텔레비 많이 나와요.
네네네네네. 아유, 옷도 어서 그렇게 주문도 잘해 입으시고.
어, 이거 도깨비시장에서 사시요.
그래서 가평장에서 사셔요?
가평장에서. 응, 가평장에 다 팔아요.
아니, 저기, 가발은 남대문에서 샀는데 옷은 가평장에서 사셨어?
맞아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
어,
응, 맞아요.
아유, 그만해요.
이제 영자야, 이렇게 하는 거야?
힘들어요.
아, 해봐.
예.